누군지 물어보고.
안녕하세요.
인사.
안녕하세요. 신인가수 예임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여기 한쪽으로
잘 못 들었어요.
아, 네.
한쪽으로 서주세요.
뒤에 글자 보이게.
안녕하세요. 신인가수 예임입니다.
조금 옆으로 더 가. 네, 좋습니다.
제가 인증을 까먹었어요. 죄송합니다.
네.
마이크 들고 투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신인가수 예임입니다. 네, 오늘부터 내일까지 사전투표 기간이 시작되었는데요. 사전투표 기간에는 신분증만 있으시면 어느 투표소에서도 투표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저 예임이랑 함께 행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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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인증 한 번쯤 한번 보여주시면 살짝 내려서 왼쪽부터요. 더 내려주세요. 네. 예, 감사합니다.
마이크 들고. 소개부터 해주세요. 소개부터.
네. Watch out!
네온
네온펀치! 안녕하세요, 네온펀치입니다. 안녕하세요, 네온펀치의 다연
테리입니다.
오늘부터 내일까지 사전투표 기간이 시작되었습니다. 저희 네온펀치와 함께 꼭 소중한 한 표 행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저희 네온펀치는 오는 6월에 데뷔하는 신인 걸그룹입니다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네온펀치였습니다.
네온펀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갈 거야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